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스냅 촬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실 다 셀프로 하는 거여가지고 지금 정신이 너무 없어요. 근데 이번 촬영이 저희가, 제가 진짜 운이 좋았어요. 원래 약혼만 해놓고 <laughs> 결혼 준비는 해놓은 게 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 포토그래퍼 분이 저 친구의 친구분이세요. 그래서 약간 지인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번에 새로 스냅 촬영을 시작을 하셨는데 포트폴리오를 만들 겸 뉴욕에 놀러 오신다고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 친구가 제가 생각이 나서 이제 추천을 해준 거죠. 너무 감사히도. 정말 저는 이런 지인 찬스가 없었다면 웨딩 촬영을 웨딩 날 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여러분들 결혼 준비 해보신 분들 촬영 같은 거는 어디서 하는 게 예쁜가요? 제가 내년에 한국을 가서 그래도 스튜디오 촬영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약간 제가 원래 좀 가죽 자켓 좋아하고 쇼츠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 스타일이 약간 극과 극이거든요. 여성스러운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엄청 그런지하고 manish하는 것도 좋아해요. 제가 지금 웨딩드레스 위에 가죽 자켓을 입을 예정이에요. 사실 가장 큰 이유는 너무 추울까봐 너무 겁이 납니다. 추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일부러 작가님한테 저희 뉴욕 퍼블릭 라이브러리에서 찍으면 안 되냐고 <laughs> 했거든요. 거기가 제가 어렸을 때 놀러 왔을 때 한번 가보고 안 가보긴 했는데 엄청 예뻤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실내니까 저 하늘하늘한 긴 원피스를 입고 아무리 가죽 자켓을 입어도 진짜 너무 춥겠다. 추워도 열심히 해야죠. 사진은 평생 남는 거니까 당장 감기 걸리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분이 빨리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얼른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Okay. Ready?
어.
Ready to be festive?
Yes, sir.
우리의 미니 크리스마스 트리.
두 개 했었어?
진짜 조그맣다.
이, 이게 bottom이야, 미나. 봐봐.
아.
이게 우리 라이트 아니야?
오빠, 카메라에 오빠 엉덩이만 나올 것 같아.
아, 미안.
<laugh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All my heart. <coughs> 이거 우리 또 한 이월까지 있겠지? <laughs> 따뜻해질 때까지 있는 거야.
음, 오랜만이지. 불 켤래?
짜잔!
와,
예쁘다!
와, 이쁘다.
잘했다.
<laughs> 진짜 거기 입이 있는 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약간 뱀 같지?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얘를 놔볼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배터리가 라이트이 이렇게 connected 돼 있어.
음.
There's like light that comes out here, and then here, right?
음.
And then here, and then
Oh, this is a curtain light.
oh, that's what it is.
Yeah, that's what, that's where she, she did that.
Oh, and then it,
Or we can put it up there.
oh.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I recommended way of like making 파도 넣고.
음.
So basically I did extra steps.
아, 그래?
좀 짠데?
물 너무 안, 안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야. 진짜 맛 없어지면 어떡해? It's better.
야?
음. It's a lot better.
음, 음.
그치? 오빠는 라면 먹으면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어?
라면?
응.
뭐, 라면은 쉬워서 I think probably like four, five. Probably like four. If I do five, I think my stomach would hurt.
이거는 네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물도 네 개를 먹을 수 있어?
음, 국물 먹으면 나 배가 아파, 라면.
아니, 국물 말고 그냥 국물 라면만.
Like only eat the 국물?
아니, only eat the 국면, but it's like 국물 라면.
건더기?
Because 난 국물 라면이 I don't know why, but it, it fills me up faster.
I don't understand your 국물 라면이 뭐야? Is that like the ramen without the 국물? Or with the 국물? <laughs>
나는 라볶이 같은 건 떡볶이에 들어간 라면 그런 거 있거든? 이렇게 짜, 짜장면 같은? 난 그거 여섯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응.
I've never seen you eat six of anything. <laughs> Ew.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오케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켰어?
음.
우와. 커, 카메라에는 이상하게 나와라.
어떻게 나와?
카메라는 그냥 노란색 빛으로 나와. 예쁜가요? 헤헤. Christmas tree on the sled? That's so weird. Who does that? But um,
아니, we need to buy our hum- little human beings that go on there.
we need we need a Santa Claus.
그건 미나 차저를 쓰는 거고 쓰지 마. 오.
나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와! 개쩐다!
뭐 해?
Heart examine.
You don't like this one? 뭐? 이걸 키느라고? 오빠 이거 원해? 알겠어. 얘는 그렇게 하게 해줄게.
이 입속에 넣어. 여기 입 딱 벌렸잖아. 이게 들어가게.
아, 그렇게 해야 돼?
오, 귀엽다.
와, 예쁘다. 완전 귀엽다. 와, 너무 예쁘다.
아, that's a lot, baby.
Ooh, I think I just figured it out. Look.
근데 그뭐 에어컨을 좀 커버해야지.
<laughs> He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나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브이로그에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어떻게 좀 괜찮은가요? 최근에 머리도 하고 좀 티가 났나요 여러분? 제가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 위치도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이유가 Thanksgiving에 티비를 샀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업데이트가 많았는데 지금 다음 브이로그에 올라갈 것 같아요. 갑자기 카메라를 다시 킨 이유가 사실 이게 재촬영이에요. <laughs> 제가 사실 유튜버이기 전에 마케터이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어요. 제가 찍어놓고 마음이 변하는 일이 생겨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최근에 모스라는 브랜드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저희 웹사이트 한번 보세요 하고 보내주셨는데 그 웹사이트를 제가 한 삼십 분 동안 봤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뭔가 하나를 이렇게 꾸준히 보는 성격이 아닌데 제가 그걸 보고 이 브랜드 잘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데 모스가 이끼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가치관이 너무 귀여워요. 그런 콘크리트 사이에서 나는 조그마한 이끼들처럼 그 지친 현대인들, 회색 life로 사는 그 현대인들 삶에 자연이 주는 힐링을 우리 제품을 통해서 주고 싶다 라는 되게 긍정적이고 귀여운 그런 저라, 제가 하고 싶어하는 얘기랑 잘 맞닿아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all 비건 제품이고 제품 하나하나에 뭐 핸드메이드, 뭐 되게 특별한 소재를 쓰고 해서 기대가 된다라고 했는데 제가 제품을 지금 써본 결과 생각보다 더 좋은 거예요. 그중에서도 특히 핸드크림이 있는데 여기 이게 일 번이거든요. 제가 좀 많이 써가지고 쭈글쭈글한데 퍼즐한 향인데 이게 진짜 제가 맡아본 향 중에 손을 꼽을 정도로 향이 너무 좋고 그냥 계속 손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패키징도 너무 정성스럽게 잘 돼 있고 제품력도 좋고 보습력도 좋고 이 바디 hand wash랑 찰떡으로 쓰면 너무 좋아서 아 진짜 이거는 선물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다 해서 제가 첫 번째 영상 찍을 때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한테 선물하세요 이렇게 찍어놨는데 제가 근데 나도 그러지 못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러는 게 조금 뭔가 모순이다 싶어서 제가 브랜드한테 직접 다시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 혹시 제가 어, 결제를 하고 제 구독자분 다섯 분한테 이거를 드릴 수 있는 이벤트를 하는 게 어떻겠냐 하셨더니 브랜드에서 무슨 산타 할아버지 마냥 <laughs> 어 그래 핸드크림 받고 핸드 워시 하나 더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 제품이랑 hand wash, body wash를 세트로 해서 다섯 분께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연말에 선물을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좋은 기회가 돼서 어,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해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가서 브랜드도 확인하시고 음, 선물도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웨딩 사진이 수정된 게 왔어요. 오빠 같이 보자.
알았어, 잠깐만. 조금 먹으면 안 돼?
아, 먹고 와. 어.
음.
음.
우리가 이런 거 다 보냈어?
<laughs>
그래? 우리가 we sent like six or seven of the same one.
와, 이거 잘 나왔다. 오빠 봐. 섹시하다. 이때만 해도 머리가 좀 덜 강아지 같았는데.
음. 아니, 그거는 내가 머리 스타일링 좀 해서 그런 거지.
아, 예쁘다.
어, 잘 나왔네.
내가 약간 차가운 빈티지 포토 같은 거 좋아한다 했거든?
아, 그런 거 같아.
응, 응. 예쁘다. 씨씨티비 지워주셨어.
어, 없,
대박, 대박. 예쁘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때? 오빠 별로야?
아니, 이뻐.
얼굴이 안 보여서 별론가? 나 이거 봐봐. 팔 근육 보여?
그것 때문에 이쁜 거야?
어. 와!
어, 잘 나왔네.
어, 이것도 잘 나왔다. 와, 내 드레스 너무 예쁘게 나왔다.
음.
Oh, I like this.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편집하니까.
어. Did she make it black and white on purpose?
음, 이거 너무 예쁘다.
Oh, I like this one.
와, 너무 예쁘다, 이거.
Mm. Very New York with the bus.
음, 이것도 귀엽다.
Hmm. It's very like vintage feel.
음,
Like the photos were taken in the nineties or something.
음.
Oh,
와,
oh.
예쁘다.
어쩌면 내 favorite photo?
어, <laughs> 진짜 예쁘다.
<laughs> 음, 음.
예쁘다. 편집하니까 훨씬 느낌이 다르다.
오,
와! 연예인 아이가 연예인!
진짜 이쁘다.
<laughs>
Oh, I like this.
와.
근데 조금 dark하지 않아, 여기가?
음, 괜찮아. 와.
진짜 vintage feel 같아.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음, 음.
귀여워, 이것도.
Oh, this is cute.
어, 예쁘다. 어. 좋다.
Photographer님이 진짜 잘했어.
응.